서포터를 부분적으로 만들고 부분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어, 스타워즈에 나오는 슬레이브 원을 만든 modeling을 한번 불러왔는데요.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부분 서포터가 필요해 보이죠? 그래서 우선 제가 서포터 생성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Layer view로 바꿔서 보니까 이 서포터가 보면 이 비행기 날개 꼬리 요 부분만 생기게 됐는데, 사실 여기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무너질 확률이 높거든요. 그래서 build plate 위가 아니라 어디에나로 바꿔서 한번 보겠습니다. 어디에나를 체크를 했더니 이렇게 서포터들이 다 생겼는데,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이 옆부분에 있는 날개 부분에도 서포터가 생겨버렸습니다. 근데 이 서포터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옆에 있는 요 날개대가 얇기 때문에 오히려 서포터를 제거하다가 같이 함께 부러질 위험이 있는데요. 서포터를 만들어서 출력을 하자니 여기가 지저분하게 부서질 위험이 있고, 또는 서포터를 없이 출력을 하자니 꼬리가 무너질 것 같고, 이럴 때 서포터를 지우는 기능을 사용하면 좋습니다. 우선 서포트가 다 있는 상황에서요. 일단 view를요, solid view로 가져오겠습니다. Solid view로 가져오면 modeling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보면 왼쪽에 서포터 차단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얘를 클릭을 하면요. 그 다음에 서포터가 원치 않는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반투명한 상자가 생기게 됩니다. 이 상자가 서포터 생성을 차단을 해주는 건데요. 어, 이렇게 하나 더 클릭을 해볼까요? 해서 제가 원치 않는 부분에 여기에 클릭을 해서 서포터를 없앨 수도 있고, 아니면 이 상자 자체도 크기가 바뀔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크기를 제가 조금 크게 해서 움직임도 네, 이렇게 바꿔봤는데요. 다시 한번 layer view로 가서 볼게요. 보이면 이 왼쪽에는 서포터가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서포터가 그대로 있죠. 그래서 서포터를 만들기는 하되 내가 조금 이 부분은 굳이 필요 없는데, 아, 이 부분은 서포터 띄다가 오히려 망칠 것 같은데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 부분들은 서포터를 지우기를 해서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. 이 꼬리 부분의 서포터도 저렇게 굳이 꽉 찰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시 한번 도형 클릭하고 서포터 차단기를 클릭해서 뒤로 뒤집은 다음에 여기를 없애고 싶은 이 부분을 클릭, 클릭, 클릭 해서 음, 요 정도는 서포터 없이도 잘 나올 것 같거든요. 다시 한번 layer view로 보겠습니다. 보면 네, 여기에는 지금 서포터가 없고 여기만 서포터가 생겼죠. 이렇게 해서 서포터를 선택적으로 전체가 큐라에서 일괄적으로 생긴 서포터에서 자신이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.